어, 또 아파.
I don't.
골프증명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51이야?
너 유튜브 아이디 뭐야, 채널?
아니, 뭐 그건 없어요, 없어, 없어. 아, 좀 뭔가 이상해.
약한데? 너 뭘 친 거야?
8번. 무슨 다 죽는 거야?
이유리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디가 있는 거야, 이거?
이게 다 나무 속이야.
대박.
그거 어떻게 해?
몰라.
나도 여기서 치나?
한 4번, 한 5번 아이언이나 쳐봐.
나무를 조심하세요.
어? 우와! 이런 소리도 나와?
I don't have YouTube channel.
업데이트 됐나? 이거는 업데이트 처음 들었다.
하트 감사합니다.
나무를 조심하세요는 처음 들어봤어.
나무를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your heart.
나무를 조심하세요.
어, 뭐야?
어허, 넘어갔다.
오,
어차피 양파야.
골프증명품님
신기하다.
아, 아, 이거 파5야 또.
수행할 차례입니다.
양파라고 그냥 씨.
아, 그래?
아,
내가 큰 거 잡으라 그랬잖아, 그래서.
난 양파라고 그냥.
아이고.
뭔 소리야, 이건 또.
너무 알았어.
아, 똑바로 안 쳐, 너? 명동 가기 싫어?
골프증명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안 나가?
러프잖아.
아, 러프야?
쟤 집중 안 하고 있네, 쟤.
그러면 10%가 죽은 건가? 아, 진짜. 아, 자꾸 이렇게 땡?
잘 안 맞아도 가는구만. 그거 왜 밑에 나가지고. 글렀어, 글렀어.
팠어.
이유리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I can do video editing. Oh, how? You have a YouTube channel? Do you have YouTube channel?
쳐.
나인홀 치고 다시 시작되지 뭐.
아,
골프 치는 역풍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이거 게임 수가 없구나.
응. 그거 안 나와 있던데?
음.
그지?
아, 약하다. 아.
<laughs> 뭐야? 왜 공을 문대?
퍼팅 이어하기는 쭉 치셔야 하는 거 아시죠?
공을 문대 문대.
이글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빠르다. 나 또 빠른데 갑자기 나이가 있어서 깜짝 놀랐네.
알림. I don't have, but I can help you to make channel.
오! 오!
골프 치는 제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
우리 땡겼어. 아이씨.
들어 됐어.
오.
나샷.
나이스 버디! 축하합니다.
Can I see can I all about golf content? Oh,
골프 치는 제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did you make it before? Can I see that? Nice.
이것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는데?
난가?
좀 세게 치면 어차피 넓이.
근데 앞바람에 오르막
아,
골프 치는
있어서
저 뒤에 거구나.
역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앞에 그린이야.
7명. 302개 좋아요 뭐야 저거? Good shot. 이거 뭐야? 네가 받은 거야 여지껏? 아니면 여기서 받은 거야?
302개 받은 거네.
여기서?
그런 것 같아.
우와.
Ready.
누가 자꾸 초대해달라는 거야? 아니면은 뭐?
합방을 해보라는 건데? 초대해볼까?
하지마, 하지마.
네. 하선재 그냥 계속 좋아요 눌러주네. 감사합니다, 하선재님. You are hot, my heart. Thank you for that.
뭐라 그런 거야?
몰라, 나도.
왜 하트로 헛이라 그래?
Heart, heart, heart.
하트, 하트.
Your heart, my heart, your heart.
Hot은 뜨겁다는 거 아니야?
이글
Hot, 뜨겁.
아, 그러네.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 hot이라고 그래.
Your heart, heart. English very hard.
Ready.
Heart, heart, not same.
얘 뭐야, 자꾸 초대해보자.
누르지 마.
초대장 보냈대. 고마워요, 하선재님. Thank you for your heart. I mean your 채널.
야, 500개나 됐어. 어떻게 갑자기?
뭐야?
왜 저렇게 돼?
누가 막 눌렀나봐.
골프 치는 영풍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You are good. 몰라?
부러워. 아, 뭐야, 나 이거 일반 치고 있어.
너는 가인 글렀어 너는.
이게 랜덤이라며.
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잘 쳐야지 씨.
어?
버디도 있고 해야지.
어제 하나 했어.
했어?
어, 하나 했어.
했어.
어디 한 번 하면 되지 뭐.
골프 치는 대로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Hot, hunt.
Ready.
Hunt도 있네. Hunt.
Ready.
You are good enough. 잠깐만, 재동씨.
네.
이유리. Ready.
<gasps> 누가 자꾸 하트를 누르는 거지? Who is heart 뿅뿅뿅뿅. Thank you for heart. Heart is for what? Where can use heart? Hunt.
골프 치는 영풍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900개 됐어. 자꾸 올려.
영훈아, 너래.
너야.
900개 됐어.
하트 그만 눌러 이제.
Ready.
그만 눌러야지.
계산 잘 쳤어.
너무 조금 봤다 야. 좀 많이 좀 보지 좀.
홀아웃까지 계속 치세요.
얘 또 센시 야. 집중 안 했네. 너 글렀어 글렀어 너는.
나 그거 멀리건 있나?
골프 치는 영풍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원래 아까 썼잖아.
없지.
아, 하나 있다.
네? 두 개야?
아니 아까 안 썼어.
아, 그래?
해저드에서 털어먹었잖아.
해저드 그냥 했어? 아, 그러네.
글렀어.
야, 이 미친놈이야, 진짜. 야, 9월만 어차피 끝나고 했지?
골프 치는 대로 마스터님
9월만 치고 다시 치자.
안 되겠다. 9월만 치고 다시 해야겠다.
뭐야, 왜 안 들어가?
Wow.
오, 나.
Nice shot. 야, 하트 1.1K 됐어. <laughs>
누가 이렇게 보내는 거야? 보내지 말라고!
골프 치는 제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쳐?
Thank you for your heart push. I think 하선재 push 하트야.
Fade 치면 되겠지, fade?
하선재 한국 사람이네. 키읔키읔 쓰는 거 보니까. 안녕하세요, 정민님.
어? 야, 죽었다, 이거, 씨. 아, 나 멀리가 없는데.
I go sleep. Nice to meet you guys.
한 번만 살려줘.
내려가.
Yes, I'm too.
내려가.
오, 예,
I'm too nice to meet you, 하선재. 아, 선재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Next time, see you again.
이거.
Sweet dreams. Keep in touch, bro. Okay.
이걸 많이 누르면은 거기 금방 보이나? 이렇게 올라오나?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 많이 올라가겠다. 예, 세 명이서 같이 하는 거예요.
야, 너 이번에 세게 치면은
정민 씨 어디이신가요? 여기 join 해도 오셔가지고 같이 join해도 됩니다.
영훈이 공 하나 놔줘. 시윤씨, 영훈이 공 하나만 놔줘 봐봐.
나 벌써
걔 원원하게.
언제든 welcome.
골프 치는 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골프는 welcome입니다.
야, 이번에 그냥 핀 보고 쏴.
어디?
아, 잠깐만, 언덕 걸리겠다. 잠깐만, 이거. 핀 보고 쏴.
이거?
걸려도 그냥 쏴.
안 걸려, 영훈이는.
이거 10g 안 되는데.
<laughs> 공주서. 걸렸지 지금.
영동이야?
살짝 걸려.
영훈이 지금 큰일 났네, 못 찾아 공.
이유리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더블?
볼비.
어디 떨어졌냐? 야, 그리고 어떻게 찾아?
아, 저 없어 공.
이렇게 봐, 내가 찾을게. 여기 있잖아. 어? 여기 있는데.
여기 있다. 찾았다.
아, 나 그거 딱 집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이거 아까 이게 아니야? 이 볼백이랑 뭐가 틀린 거야?
이건 맥스고.
볼링 선수, 볼링 선수.
볼링샷?
볼링 선수래.
볼링 선수냐고?
그 볼링 에버 200인데.
너?
뻥이야?
네, 용산입니다, 용산. 저는 볼링 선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볼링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골프공은 작아서 그냥 쳐도 짝짝 잘 나가는데 볼링공은 무거워가지고
골프치는 대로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어디서 나왔어?
볼링 틱톡에 진짜 웃긴 거 진짜 많던데. 천장 때려부시고. <laughs> 아, 18살에 볼링 선수였다. 지금 현직 뛰는 거예요?
18살이라고.
대박. 영광입니다. 이 지금 볼링 선수를 지금 대화하고 있는 거네, 내가.
골프치는 수행할
오예.
Ready.
아, 약하다.
아니야, 괜찮아. 약하단 말만 안 했으면 좋았는데.
이효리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럼 모르는데. <laughs>
괜찮네. 이 힘이 18m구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Anyway, you have moderator? Anyway, you have moderator. Moderator가 뭐야? 아, 하선재 한국분이네. 한국 사람이네. 저 거짓말하는 것 봐. 내가 moderator 했더니 모더. <laughs> 한국말로 모더라고. <laughs> 딱 들켰어. 아, 나 진짜 하선재.
골프치는 대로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한국 사람이네. Moderator가 뭐예요? 스크린 골프 필드랑 비슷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필드랑 한 7, 80% 비슷한데 퍼터만 한 5% 10% 비슷해요. <laughs> 퍼터만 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골프치는 여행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야,
근데 제 볼을 왜 이렇게 안 나가는 거 같지?
글렀어, 글렀어.
친 거에 비해서
이게 나 그래서 저걸로 모르겠어, 제 힘을. 확실히 이게 이 블레이드라 그러나?
친 거에 비해서 되게 너무 조금 나가는. 어, 어.
저 퍼터가 나는 마음에 안 들어.
나 지금 3, 4m 쳤는데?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러니까, 그지? 어.
아니야, 너 채 이상해.
제가 이거 보빠야?
퍼터가 이상해.
Ready.
아니,
뭐라는 거야, 자꾸.
아니 보통 빠르기, 보통 빠르기라고. 아니야?
매우 빠른.
안 매빠야?
오빠.
아저씨들 목욕탕 가면 탕에서 매일 골프 자세 잡고 계시던데. 맞아. 그 사람 중에 한 명이 저예요. <laughs> 나 봤을 수도 있어요. 저는 찜질방. <laughs> 아,
아, 나 오빠라 그래서 뭐라 그래.
유리
아, 너 왜 골프 치는데
아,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웃겨요?
아, 겁나 웃겨.
검정분은 진짜 잘해요. 핸디가 50인가? 50이지.
누구?
너.
아니?
그 50, 점수 50 아닌가? 아저씨들 목욕탕.
아, 놓쳤어. 쟤를.
또 9번으로 쳐.
비거리 몇 나오냐 너?
골프치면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한테 그러는 거잖아. 제
Ready.
아, 또 그 바람이 있으니까 또 세게 치겠네. 너무 세게 쳤나?
유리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보기 좋습니다.
Ready.
비거리 드라이버 말씀하시는 건가요? 비거리 몇 나오시나요? 드라이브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아이언? 아니면 퍼터?
퍼터 비거리?
<laughs> 직장 동료 <laughs> 직장 보기 좋습니다.
오, 들어간다.
직장 동료분 되시고.
오, 들어갔어.
아니요, 그냥 친구입니다. 친구.
어, 들어갔어?
No.
골프 치는 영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다음 홀에 최장거리 보여줄게.
Ready. Ready.
13. 아까 똑같이 치는 거.
Concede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골프 치는 제동 마스터.
강 최장거리. 강 최장거리. 완전 최장거리 한 300 나가지 않나?
예.
평균 270, 80 정도 나갈 거예요 아마.
최장거리 보여줄게.
이번에 최장거리 보여드리는데요. 자, 골프 치는 제동님의 최장거리를
여기저기 알아보지 말고 골.
아, 시끄러.
지금부터 시청하시겠습니다.
시끄러, 조용해.
골프 치는 제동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조용히 조용히 해야겠다. 조용히 하래요.
친다.
최장거리 한대 지금 친대요. 지금 보시는 제동 칩니다.
별로 안 나오네. 최장거리 안 나왔어.
시장 아닌데?
72이에요.
아, 힘들어.
마스터 레디.
힘들어.
여기 어때님 골프 치세요?
여기 어때? 나 야놀자인데.
여기 어때? <laughs> 아,
자, 임영훈 씨 최장거리 보여드립니다.
골프 치는 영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50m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 입 모양 봐요. 입 모양에 주목해 주세요. 저 <laughs> 들었어? 입이야. <laughs> 저 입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
너 멀리건 있다며.
어디?
골프 치는 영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건 사용했습니다.
아,
골프 치는 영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Good shot.
에이, 너무 너무 생겼다.
어, 벙커 빠졌네.
아니, 뭐 배터리 없네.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거 말고 저거 요거 다운 받아 놓으라니까.
뭐?
요거 프리미엄 라이브.
그건 뭔데?
이거 다 연동돼 유튜브로.
이게 좋은 점이 뭐야?
유튜브로 안 가도 되지. 그리고 화질도 어.
유튜브를 안 가도 된다고? 유튜브에 그냥 그거 아니야?